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도원 박영환입니다. 오늘은 그, 어, 모내기할 논에, 어, 지금 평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 뭐 농사꾼들 말로는 로타리 친다고 하는데요. 예, 작업기가 그 평탄 작업 해주는 기계가 이렇게 그 로타베이터라고 하는 기계를, 작업기를 부착을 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노래를 안 부르고 제가 이렇게 그 주변 풍광을 좀 보여드릴까 싶어서 어, 시골 분위기가 어떤가 아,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희 논이고요. 지금 이렇게 평탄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음, 이 지금 흙이 이렇게 보이는 것이 저렇게 어, 음, 물속으로 다 가라앉게 어, 물로 이렇게 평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물이 물 높이로 맞춰서 흙이 높은 곳은 어, 이 골라서 어, 높은 데가 없게 만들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 왔던 친구들인지 제가 볼 때는 아마 작년에 왔던 애들일 겁니다. 거의 저희 제가 일을 하면은 꼭 와가지고 이렇게 벌레 잡아먹고 미꾸라지 잡아먹고 하는 아이들입니다. 어, 때로는 여기 예, 트랙터 뒤쪽에 저 썰애라고 하는 건데요. 저 끝부분에 앉아있기도 합니다. 예, 이동하면서 이렇게 앉아있기도 합니다. 예, 작업기 소리가 좀 시끄러운데요. 잠깐 작업하는 영상 보내겠습니다. 이 시골 풍광이 꽤 좋죠? 예, 여기 이쪽은 김제다 보니까 높은 산은 없습니다. 저렇게 조그마한 이런 야산, 뭐 산도 아니죠. 해발 십 미터가 안 되니까 제가 지금 여기 작업하고 있는 데가 한 해발 육 미터 정도 됩니다. 에, 뭐 그 정도 되는 아주 낮은 지대의 평야지라 보니까 뭐 산이라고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. 그냥 능선이죠, 능산이. 동산. 뭐 그렇습니다. 아, 저쪽 들판에 보이는 쪽은 이 보리밭입니다. 저쪽에 보이는 거는 보리 수확도 해야 되고요. 아, 앞으로 이제 보리 수확도 해야 되고, 어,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농사꾼이, 어, 일 년, 일 년 동안, 아, 농사짓기 시작하는 이런 모습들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. 음, 예, 옆에 있는 건물은 동네 방앗간입니다. 예, 어, 뭐, 옛 추억이 떠올려지고 하면 좋겠습니다. 이, 뭐 시골 분들이 아닌 분들은 잘 모를까 싶어서 한번 영상 짧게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